우선 밭은 싹 갈아놔, 보시면 밭은 싹 갈아놨어요.
아, 예.
예. 이제 밭은 싹 갈아놔가지고 이제 두둑 처리해서 이제 하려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것도 똑같이 이제 아쿠도 루핸스 아트플랜 침지해서 내보내려고.
아, 침지에서 이거 심는 건 언제 심어요, 그러면은?
예. 그러니까는 이제 심을 때 그 우리 작목반 회장님이 알려준다고 하던데요.
아,
그러니까 딱, 이게 딱 이게 봐서 심을 때가 돼, 돼야 되는데 기계로 심을 건지 어차피 기계로 심어야 되니까 차라리 이게 뽑을 정도 된다, 돼야 한다고 하던데.
아, 음, 멀지 않은 것 같아요, 심을 시기.
예. 그러니까 한 보름 안쪽으로 심을 거예요. 아마 보름 안쪽으로.
아, 맞아. 보름 안 좋.
노지고추 초확을 첫물이 지금 이십육 일 날 예상 잡아놨거든요.
네.
그 전에 고추 따기 전에 심어야 되기 때문에 여보, 내일 비 마치고 그다음에 밭 퇴비해서 두둑 만들어서 이제 사람 손으로 심어야 되는데 심는 기회가 있으니까.
뭐예요?
이게 잎들깨, 예, 종자용 나가는 거거든요.
잎들깨.
저희 작목반에서 이제 금산 그쪽 그하고 이제 연계가 돼서 이제 잎들깨.
깻잎 먹는 그거 종자용으로 쓰는 거죠.
그렇죠. 먹는, 예, 예.
아,
깻잎 따먹는 종자용으로 쓰는 그 잎들깨.
그럼 이게 결국 이제 종자 회사로 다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전량 종자회사로 다 들어가죠. 그러니까는 판매 루트나 뭐 계약 단가나 그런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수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아, 네.
근데 그만큼 작목반에서 투자도 많이 하고요.
음,
기계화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약제나 이런 것도 이제 신경 써서 많이 하고 있고, 저는 그 기존 관행농법에서 더해지는 거는 이제 FMC, 제가 항상 추구하는 FMC 농법대로 파종 때 이제 아쿠도 루핸스 그 일 리터 조루 관주가 되어 있는 상태죠.
음, 음, 음. 일 리터씩 조루 관주로.
예, 그러니까 그 매뉴얼상 그 십오 일상 하기로 했는데 저는 십 일 간격으로.
이거 며칠 간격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십 일 간격으로.
예.
루핸스 일 리터, 아쿠도가 백 밀리리터.
그렇죠. 두 병 조그만한 거 두 병짜리 해갖고 여기, 여기 바로 여기다 이렇게 해갖고 물 줄 때 지금은 이제 저 다 줬기 때문에 조금 남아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거의 깨끗한, 깨끗한 물이죠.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게 오백 통이, 오백 말통이거든요.
네네네. 네, 오백 통.
예.
네.
오백 통에다가 그 두 병에 저거 딱 넣으면 딱 맞아요.
음.
그래서 물 바로 줄 때 이렇게 해갖고 이제 요걸로 주게 되는 거죠.
아, 음, 음.
그거 다 떨어지면 다시 물로 이렇게 되고.
이 들깨 한번 자라는지 한번 봐볼까요?
항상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파종을 하면은 들깨가 성장이 고르게 커야 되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그게 장점이죠. 그러니까 FMC 농법 하면은 보시면 성장이 고르게 잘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누구나 하나 특별히 차이 나는 게 없고 고르게 성장이 잘 돼 있다는 거.
그러네.
예.
그러네.
항상 우리가 얘기하는 게 고르게 키우는 게 힘들거든요.
네네.
파종에서.
네.
왜냐면은 양분이 양이 틀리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면은 이게 기계적인 게 아니라 계산이 안 돼 있거든요. 뭐 상토에서도 보면은 양분이 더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차이가 있는데 이제 FMC 농법 아쿠도 루엔스를 이제 조를 하면서 보면은 고추 때도 마찬가지지만 고르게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계속 FMC 농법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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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장님의 기술 아니에요?
그런 거보다는 FMC, 저의 기술과 FMC 그 농법이 결합이 되니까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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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뿌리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 뿌리 어떤가?
이, 이 들깨는 초보기 때문에 전문가는 아니에요. 고추 전문이기 때문에, 고추 전문이기 때문에, 뭐, 뭐,
네. 어, 뿌리 다 나왔네.
어,
와, 이게 파종이 언제 들어간 거죠, 이게?
파종이, 아, 유월, 유월 이십일경에.
아, 지, 아, 유월 이십일경에.
예.
와, 그러면은 한 십오 일? 십육 일밖에 안 됐네요, 지금.
유월 이십일, 십오, 예, 유월 이십일경 정도에 된 것 같은데, 예.
어.
뿌리는 뭐, 좋다고는 하더라고요. 이제 이게 좀 이제 솎아, 그러니까 두 개씩 난 것도 있고 한데, 한 개씩 두 개씩 나서 해서 솎아줘야 되긴 하는데, 전반적으로 이제, 근데 저희 아버지는 안 솎아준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이거 솎아준 것도 이럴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솎아주는 거에 장점이 있고 안 솎아주는 게 장점이 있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작목반에서는 솎아주는 게 좋다라고 하는데, 뭐 기존의 관행들 한번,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거는 이렇게 세 개, 네 개, 이렇게 두 개씩은 놔두고, 이렇게 하나씩 있는 거는 이렇게 놔두고 하는데, 세 개, 네 개 정도 이렇게 많이 있는 것만 이렇게 솎아주려고 할 계획이거든요.
음. 음. 아, 세 개, 네 개 있는 거는. 네. 놔두고.
예, 이렇게 세 개씩 있는 게 있죠.
아, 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예, 예, 세 개씩 있는 거를 이렇게
어. 음.
같이 같이 뿌리 간격이 있어가지고, 예.
이야, 뿌리가. 뿌리 엄청 좋네.
예. 이게 아쿠도 루핸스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이거 진짜 조만간 심으, 심으셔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러니까는 저희가 파종을 다른 그, 어, 작목반 농가보다 제가 늦게 했어요.
네.
아무래도 저기 제가 양파하고 이제 일이 많이 겹치다 보니까 뭐 바빠서 이제 파종을 좀 늦게 했죠.
음.
근데 늦게 했는데도 이만큼 많이 올라온 게 아무래도 이제 FMC 농법을 활용해서 하니까 더 빨리 올라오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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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자용 들깨 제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저도 작목반이 있다고 해서, 근데 올해 신입 회원이거든요, 저는.
네네네.
그러니까 기존에 쭉 했었는데 저는 신입 회원이라 올해 처음 이제 종자용 들깨로 지금 이 판수를 삼백 판, 이렇게 땅 그 쉽게 해서 면적으로 한 삼천오백 평 정도 심을 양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제가 계약한 게 천 킬로그램를 내줘야 돼요.
아, 종자 무게로 천 킬로그램?
예, 일 톤 정도를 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삼천오백 평 정도 심을 좀 계획이거든요.
어. 음, 선택받은 농가들만 재배할 수 있는 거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아무래도 선택받을 수 있는 농가들만 재배할 수가 있죠.
작목반 들어오고 싶은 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 작목반 들어오고 싶은데도 이게, 이게 좀 힘들어요.
네.
왜냐하면 들어갈 수 있는 제한이 뭐, 뭐 금액도 돈도 문제가 있겠지만 이게 종자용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 농가나 받지는 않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 농사를 잘 짓고 규모 있고 하는 사람들이 잘 키울 수 있는 사람이 받기 때문에, 왜냐면은 계약하기 때문에 종자를 내줘야 되거든요.
그죠.
내줘야 되기 때문에 실패하면 종자를 못 나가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작목반은 아니에요. 그리고 또 안정적인 판매처가 있다라는 장점이죠, 그게.
그지. 가장 어려운 부분이 어떤 게 있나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나방 피해 뭐 그런 거는 들깨 전문은 아닙니다.
어. 아, <laughs> 이게 전문이 아닌데 이렇게 잘 키우셨다고요?
뭐라? 예, 들깨 전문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FMC 농법, 에프엠씨를 제가 이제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전문가가 아니니까 외부적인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는 FMC 농법을 해서 이렇게 고르게 키우는 게 장점이죠. 보시면 쭉 보시면은 고르게 잘 컸어요. 뿌리가 튼튼, 방금 뽑히는 거 보셨잖아요.
네.
뿌리가 튼튼하니까 이게 줄기가 지금 되게 연하거든요.
네.
근데 줄기가 연한데 이게 뿌리가 튼튼하니까 줄기가 안 끊어지게 뽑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 정도면 그냥 똑똑 끊길 텐데 그냥.
이게 하나씩 다 했잖아요. 예, 끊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뽑아도 끊기지가 않고 뿌리가 튼튼하니까.
음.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뿌리를 키워라.
음. 뿌리를 키워라.
예, 뿌리 농사가 농사 성공에 반은 먹고 들어간다.
음. 이게 무슨 수박이에요, 이거는?
애플 수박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애플 수박이요?
예,
애플 수박을 이백 평을 먹을 것만 하신다고?
그렇죠.
저 가족이 몇 명이세요?
우리 오 인 가족밖에 안 돼요.
오 인 가족인데 이백 평에 수박을 싹 다 드신다고요?
에, 어, 어, 먹고, 먹고 뭐 동네 애들 남아 같이 두루두루 먹고 하는 거죠. 고추 먹을 놈, 저희 먹을 놈 천주 하잖아요, 대부분. 여기는 먹을 놈이 기본 이천주예요, 여기는.
아, 반,
내가 먹고 자식들 주고 조금 팔고.
아, 걔 이천 주 한다고요?
예, 먹, 평균 먹을 놈 이천주.
어, 애플 수박은 먹을지 이백, 이백 평만 하시고.
예, 먹을 평, 먹을 거 이게 이백 평 하우스거든요, 이게.
네.
어, 손, 손님 그냥 뭐, 뭐 주변에 뭐 손님들 오거나 그러면 주기도 하고.
새로운 용어가 생겼어.
예.
먹을 만치 이백 평.
예.
먹을 만치 이천 주.
예, 뭐, 뭐, 먹을, 먹을 놈, 뭐 전라도에서는 먹을 놈 천주 막 한다고 하는데, 농수로 보고 있나? <laughs> 이게 바로 안면도 꽃입니다, 이게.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뭐, 노지작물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규모를 하지 않나.
네. 노지 하시는 분은 스케일이 틀리시네요.
그렇죠. 스케일이 틀리죠.
아, 시설은 쬐깐하고 노지는 크고.
예. 예.
애플 수박 몇 평이라고요?
애플수박 이백 평.
<laughs> 이백 평. 먹을 만치가?
먹을 놈, <laughs> 먹을 만치, 먹을 만치 이백 평.
아, 오 인 가족이?
예.
아.
<laughs> 여기 관광객들 많기 때문에 와서 뭐 따먹으라도 해요. 여기 낚시꾼들 많거든요.
아.
여기 저, 여기 바다 낚시와 민물 낚시와 공존하는 지역이에요.
네.
여기는 민물 낚시 할 수 있고, 여기 바로 뚝 넘어가면 제방 넘어가면 저기 바다 낚시 할 수 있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보시면 카메라
아.
그만큼 저, 도둑이 많아요. <laughs> 카메라 씨씨티비. 예.
아, 그러네. 씨씨티비 달려있네.
예.
와.
예.
네.
씨씨티비.
아. 하긴 여기 수박 달리는 거 보면 밤에 서려서 보겠다.
수박, 수박도 그렇고 고추도 그렇고 농작물이 요새 또, 예.
아, 그치. 캠핑 갔다가 몇 개 따가지고 먹는다고 하겠구나, 진짜.
예, 예. 여기 바로 옆에 보면 캠핑 그, 지금은 이제 많이 안 와가지고 뭐한데, 응, 예.
먹을 만치 않은 수박 얼마나 잘 키우셨는지 한번 봐야겠네. 와, 수박이 특이하네. 꺼만하네?
응.
이게 복수박일 거야.
복수박? 아.
친환경으로 키우시나 봐요.
그렇죠. 친환경이죠. 우리 먹을 놈.
아, 잎 엄청 많네.
예.
야, 먹을 놈 이백 평.
예. 예.
잘 봤습니다.